유난히 길었던 장마와 태풍으로 1년 농사를 다 망치고 깊은 시름에 잠겨있는 농부와 코로나19로 생계가 막막한 분들에게 즐겁고 평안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 라는 인사가 얼마나 공허하고 황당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보다 더 황당한 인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고 인사를 합니다. 남편도 모르는 아기를 갖게 되는 이 엄중한 상황에서 평안할지어다 라는 인사는 참으로 어이없는 인사였죠. 그런데 마리아는 율법적으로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이 기막힌 상황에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천사의 말대로 남편 요셉의 사랑과 너그러움으로 평안한 가운데 아기 예수를 순산합니다. 기나긴 장마와 코로나19 때문에 막막한 상황이지만 우리 이렇게 인사합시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하세요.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사랑과 너그러움으로 가족과 이웃을 감싸 안아준다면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이 되지 않을까요? 즐겁고 평안한 한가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